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섯자 수조의 합사에 있는 그 이랑기 옐로우가 산란을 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이랑기가 입수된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음, 생각보다 빨리 적응해서 산란까지 보게 되었습니다. 한 삼 일 전쯤부터 갑자기 순놈 두 마리가 막 서열 싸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많이 싸우더라고요. 둘이 물, 물이 첨벙첨벙할 정도로 많이 싸웠는데 그게 아마 서로 산란하려고 아마 그 기싸움을 하지 않았나 추정해 봅니다. 산란한 암놈은 지금 요 녀석입니다. 발색도 이쁘고요. 입쪽을 보면은 아래쪽 턱이 좀 볼록 튀어나와 있고 입도 약간 오물오물 하면서 알을 굴리는 게 잘 보입니다. 최근 야생 이랑기가 잘 수입이 안 되고 있는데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뭐 이랑기가 그쪽에서 많이 없어지고 있어서 또다시 예전처럼 채집금지가 들어갔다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아마 채집금지가 풀리기 전까지 야생 이랑기 수입되는 게 많이 힘들 겁니다. 그 나수타 골드도 전에 산란을 한 두 번 정도 했었는데 아, 두 번 다 이렇게 수정이 안 됐는지 한 오 일쯤 되니까 알이 없어지더라고요. 예, 그 뒤로 또 산란을 할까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직 한 번도 안 하고 있고요. 아마 좀 나중에 큰 수조가 생기면은 그쪽으로 넣을까 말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만다린도 적응 잘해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데요.
입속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서 나중에 이제 텀블링 하는 모습까지 제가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렇게 산란한 소식을 촬영해 봅니다. 색감이 참 이쁘죠?